이들과 뜻을 같이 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극우라는 말입니까? 백악관 출입하고 계시는 제니박 기자님께서 저희 아시아투데이 측에 TV 측에 보내주신 백악관에서 직접 찍으신 영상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좀 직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마린원이 사우스런에서 랜딩 전에 공중에서 정착을 시도하는 모습인데요. 제니박 기자님께서 직접 찍으셨고요. 저에게 전달을 해주시면서 방송을 해도 된다는 허락을 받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린원이 트럼프 대통령이 탄 마린원이 사우스런에 랜딩하기 전에 공중에서 정착을 시도하는 장면을 직접 찍어서 아시아투데이 TV 측에 보내주셨습니다. 저에게 보내주셨고, 네, 저렇게 랜딩하는 장면을 보내주셨습니다. 백악관에서 직접 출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현장의 모습, 사진, 영상, 또 트럼프 대통령이 실시간에서 어떤 발언을 했는지 굉장히 정확하고 심도 있게 제니박 기자님께서 바로바로 보내주실 수가 있습니다. 저에게 방송을 해도 된다라는 허락을 해주셔서 지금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나 사진을 여러분께서 만약에 쓰시고 싶으시면요. 예, 제니박 기자님께 꼭 허락을 받고 쓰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니까 저도 미국에 가서 워싱턴 DC에 가서 백악관에서 저런 장면을 보고 싶다라는 <laughs> 꿈을 꾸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제니박 백악관 출입 기자께서 보내주신 영상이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조금 기분 좋게 시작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왜 이 영상으로 시작했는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말에 단일 현장에서는 이뤄진 역대 최대 규모의 불법 체류자 단속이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지난 4일 이민세관 단속국이 조지아주 서베나에 위치한 현대차그룹 LG에너지솔루션의 합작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을 급습을 했습니다. 자, 일단 한국 정부에서는 구금을 이제 해제하는 협상을 완료했다 이렇게 밝혔고요. 외교부 발표에 따르면 한 10일 정도에 한국으로 올 것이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불법 체류자를 단속하는 과정에서 체포한 475명 중에 한국인 직원들 300여 명이 구금이 됐습니다.
정식 비자가 아닌 ESTA를 발급받아서 미국에서 일을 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미국에 출입하고 일을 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법과 정해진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이유 여하를 막론하더라도 우리 국민들이 구금됐다는 사실, 그리고 아직도 구금돼 있다는 사실이 참 참담하고 걱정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자, 아이스가 급습을 했다고는 하지만 저는 이 일은 충분히 예견된 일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6월 3일 이후, 아니 그 이전부터 미국과 트럼프 행정부는, 트럼프 진영의 사람들은 그 뜻을 알렸고 보도했고 때로는 경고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눈을 막고 귀를 막고 입을 막은 것은 우리였습니다. 9월 4일 조지아주 서베나에서 우리 국민이 체포되는 그 시각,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는요, 트럼프 대통령의 마가 진영 인사들이 대거 한국에 입국해서 Build Up Korea라는 행사를 대대적으로 열었습니다. 자, 그 무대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당선시키는 주역이었던 한 사람, 바로 찰리 커크, 그리고 스티븐 배넌 워룸의 CEO 등이 미국의 입장을 또 전했습니다. 그런데 자, 이 행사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당선시킨 주역들이 한 이 마가 진영의 행사에 대해서, Build Up Korea에 대해서 MBC는 뭐라고 보도를 했느냐? 국내 한 단체가 미국의 극우 인사들을 초청해 대규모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여러분, 극우라는 단어는요, 폭력이 동반될 때 극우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지만 Build Up Korea에는 폭력이 없었습니다. 평화적인 내용밖에 없었습니다. 왜 우리나라 언론들이 이렇게 극우라는 표현을 많이 쓰냐? 사실 미국에서는 극우라는 거는요, 제가 찾아봤습니다. 미국 언론에서 이제 뭐 left 진영 혹은 뭐 left wing 혹은 뭐 라이트 진영, 라이트 윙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미국에서 KKK 있죠? 이런 단체, 진짜 극우 단체에 대해서는요, 폭력이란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라이트, 그냥 far right가 아니라 far right 폭력 뭐 이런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Build Up Korea는 폭력이 없는 행사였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현재도 실시간 스트리밍이었던 그 영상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확인을 해보시면 폭력이 없는 그런 행사였습니다. 자, 그런데 MBC는 국내 한 단체가 미국의 극우 인사를 초청해 대규모 행사를 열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을 당선시킨 주역이었던 젊은 청년 미국 인재 찰리 커크, 그리고 미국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방송 워 룸 등의 이런 인사들을 극우라고 한다면 이들과 뜻을 같이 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극우라는 말입니까? 말이 안 되는 말이죠. 저는 참담했던 지난 주말 우리 국민들이 감금돼 있다는 이 소식을 보면서 웃지 못했고요. 오늘 아침까지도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임진왜란 당시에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직전에 조선에서 통신사를 파견했죠. 그런데 그 통신사 중에 두 명이 서로 상반된 보고를 했습니다. 잘못된 보고를 했던 그 통신사가 저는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보고를 한 통신사의 보도가 지금의 작금의 대한민국의 잘못된 외신 보도와 닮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계략가였고 야망가였습니다. 그는 외부에도 이런 자신의 정복력을 숨기지 않았었죠. 1590년 조선이 파견한 통신사의 답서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서신을 보냈습니다. 한동안 일본은 4분 5열돼 전쟁이 계속됐는데 내가 발분해 불과 수년 만에 말끔히 평정했다. 어머니가 태양이 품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고서 나를 낳았는데 관상가는 해는 비추지 않는 데가 없으니 필시 세상을 덮을 만한 길을 지니고 났다고 하였기에 늘 자랑스럽게 생각했다. 사람이 100년을 채 살지 못하는데 어찌 한 나라에만 머물러 시간을 헛되이 써버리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대군을 대명에 보내 400여 주를 호령코자 합니다. 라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의 정복력, 그의 야망을 통신사의 답변에 밝혔습니다. 답서에. 자, 이렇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당시에 1000명을 명분으로 내세워서 전쟁의 명분으로 내세우며 전쟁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준비를. 치밀하고 용의 주도하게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선조가 통신사를 일본에 보냈죠. 통신사들은 조선을 떠난 지 10개월 만인 1591년 1월에 조선 땅을 밟았고 3월이 돼서야 선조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선조에게 일본의 사정을 보고하는 과정에서 통신사 황용길과 부사 김성일이 서로 반대되는 내용을 주장을 했습니다. 황용길은요, 일본이 많은 병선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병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정확한 보고였죠. 직언이었습니다. 팩트 그대로의 보고였습니다. 그런데 김성일은 뭐라고 했느냐? 일본이 전쟁을 일으킬 낌새가 전혀 없다라고 아주 달콤한 감언이서를 했습니다.
김성일에게 유성룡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실제로 왜적이 온다면 어떡하냐 이렇게 묻자 김성일이 왜적이 올 것 같기는 하지만 이미 예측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쳐들어온다고 말하면 국가 정세가 불안해질 것이므로 그렇게 말한 것이다 라고 한 것입니다. 거짓 보도, 그야말로 페이크 뉴스를 선조에게 보고했고 당시 조선은 임진왜란을 맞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선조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어떻게 생겼냐고 묻자 황윤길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눈빛이 반짝반짝해 담과 지략이 있는 사람인 듯합니다. 라고 했고요. 김성일은 페이크 뉴스, 가짜 보도를 했던 김성일은, 보고를 했던 김성일은 그의 눈은 쥐와 같으니 족히 두려워할 인물이 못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동안 언론과 방송이 미국에 대해서 보도할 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보도할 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내각에 대해서 보도할 때 선조에게 거짓 보고를 한 김성일처럼 보고를 하지 않았는지 우리가 이 시점에서는 이제는 정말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할 때입니다. 왜요? 국민을 위해서요. 국익을 위해서요. 다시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미국에 구금되는 일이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걱정됩니다. 정말 걱정됩니다. 지난 주말에 그 일이요, 끝이 아니라 시작일 것 같다는 불안한 예측이 들기 때문에 저는 진심으로 진심으로 대한민국을 생각하고 진심으로 국가와 국익과 대한민국 국민을 생각하기 때문에 이 직언을 방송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데일리 뉴스는요, 황윤길 같은 사실을 전할 수 있도록 정확한 팩트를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굉장히 이 비슷한 뜻을 같이 하는 분이 계십니다. 백악관에 25년 이상 약 30년을 출입하고 계시는 제니박 기자님이신데요. 제니박 기자님께서 사실 저희가 이렇게 방송 출연하시는 거에 대해서 <laughs> 출연료도 받지 않으시고요. 어떠한 혜택도 저희가 드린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저에게 요구하고 바라는 것은 정확한 사실 그대로를 보도해달라. 양심을 버리지 말라 이겁니다. 아마 제가 양심을 버리거나 제가 사실 보도를 하지 않으면 굉장히 강경하신 <laughs> 제니박 기자님께서는 그 중요한 소스와 자료를 저에게 제공해주지 않을 것입니다.